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정근 대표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가졌어요. 그 예전에 그 얼마 전까지죠? 팔월 달까지인가요?
네, 팔월.
어,
아, 목소리 좀 크게, 크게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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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좋아, 좋아. 어,
어차피 모자이크 처리해 줄 테니까. 자, 오늘 영상은 어, 저 왜, 아, 모자이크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네.
왜냐면은 뭐 신변의 위협도 느낄 수 있고 아마 목소리 변조도 할 거예요, 이 친구는. 예. 자, 어, 실은 얼마 전까지 어, 허위 딜러를 했었고 그게 그만두시고도 못 그만두는 게 그 이유가 있죠.
어.
그게 돈이 엮여 있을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뭐 하자가 터졌는데 그걸 해결이 안 됐을 때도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어, 그죠.
네.
음. 어, 이 친구가 어, 지금은 새로운 마음으로 지금 다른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예전에 허위딜러 생활을 한 이 년 정도? 이 년?
경력 일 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경력은 한 이 년, 일 년 반.
정도? 예. 일 년 반 정도 허위 그 딜러 생활을 했고, 맨 처음에 근데 허위 딜러 생활할 때는 그게 나쁜 짓인지는 모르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몰랐다가 나중에 갈수록
처음에는 몰랐죠.
그럼 한 가지씩 내가 좀 질문을 해볼게요.
네네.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과연 허위 딜러들은 어떻게, 어, 입사를 하고 어떻게 영업을 하고 어떻게 손님들한테, 어, 판매를 하는지 그거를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직설적인 질문을 해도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네. 네네.
그냥,
어, 충분히 사전 인터뷰는 잠깐 하고 또 나랑 통화 많이 했죠.
네네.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인터뷰 해주는 것도, 어, 물론 그 전에는, 어, 옳지 않은 행동을 했지만, 어, 좀 큰 용기를 내준 거고 그 큰 용기에는 내가 너무 고맙고, 어, 감사해요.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허위 딜러라는 직업이 있는지 몰랐잖아요.
네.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아- 입사를 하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인을 통해서 이런 일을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고, 네.
어, 어. 아, 딜러 일을 하면은 맨 처음부터 허위 딜러,
처음에는 딜러인지 몰랐고 영업 일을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이제 딜러 일이었고
아, 영업. 음.
아, 딜러.
처음에도 이게 사기고 그런 건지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아, 처음엔 몰랐고 지인 소개로 다 그럼 대부분 그 한 사, 그 사무실에 근무할 때
네네.
예.
네.
우리 저기 뭐야 어 딜러분께서
네.
그래서 딜러로 할게요. 양, 어,
아, 네네.
딜러분께서 그러면 그 사무실 근무할 때 몇 명이었어요?
네.
지-, 그 직원들이? 대략?
많게는 이십 명까지는 있고요. 이십, 삼십 명까지는 있고요.
음.
적게는 열 명까지는 봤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이십, 삼십 명이 뭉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삼십 명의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좀 큰데 칠십 명, 팔십 명도 있다 하더라고요.
큰 업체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서로 간에 모른다고.
네.
아, 그러니까 한 상사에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 딜러분 같은 경우는 어, 좀 작은 데 있었고, 좀 큰 데 있는 친구들은 뭐 팔십 명까지 있고, 서로 다 개인 플레이. 맞죠?
네, 맞습니다.
어,
어. 근데 또 궁금한 게, 내가 정보로 듣기로는 어, 차량을, 어, 아니 차량이 아니라 그 딜러 생활할 때 광고를 보고 온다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네. 네, 네.
그 저 뭐야 알바몬인가 뭐 이런데.
그게 예, 알바몬이랑 알바 천국에 많이 올라옵니다.
예.
그게.
어떻게 올라와요?
이 상사 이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직원을 뽑습니다 하고 뭐 티엠 직원, 영업용, 영업 직원, 영업직 직원들 해가지고 광고를 올려요.
아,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월급 플러스.
아, 그러면
티엠도 광고를 뽑는 거네.
네,
아, 알바 천국이라는 이런 데서
네, 맞습니다.
거기에 영업,
그냥 영업직, 뭐 티엠.
네, 고객 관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역들. 아, 그런 식으로
네,
그럼 이, 들어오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그러면 드-, 처음에 입사를 했어.
네네, 네네,
그 상사에 A라는 상사에 입사를 했어요.
네네.
자, 그러면은 교육을 받아요?
교육을 받고요.
어떤 교육을 받아요?
만약에 손님이 애매한 질문이 들어오면은 거기에 대한 방어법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라.
아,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라.
네, 그런 걸 교육 받으면서
어,
얼마나 교육 받아요?
길게는 일주일 동안 교육받고요. 하루만 해도 교육받고 바로 투입되는 경우도 봤고요.
아, 뭐,
뭐 써가면서 막 설명을 해줘요?
네네. 멘트가 있는 것도 봤고요. 옆에.
아, 시나리오?
네.
어, 뭐 책자가 있어요?
책자는 없고요. 거기서 만들어주는 대로 임의로 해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
아, 임의대로? 아, 그때 그,
그때 임기응변을 해라.
네, 맞습니다.
아,
아, 막히면은 하-, 사수가 또 지시를 하잖아요.
막히면 옆에서 대신 바꿔가지고 통하는 경우도 봤- 봤었고요.
아,
경력자가.
아, 경력자가 이제, 아, 경험이 많은 친구들이.
네네네.
아, 막히는 경우에는
네.
자, 그러면 교육을 뭐 하루에서 일주일 받아요.
네.
그러면 필드를 뛸 거 아니에요? 우리말로 필드. 그럼 출동이잖아.
네. 네.
그
허위 딜러들은. 자, 티엠이 있어요. 그죠?
네네.
자, 그러면, 어, 일단에는 광고는, 그 광고비가 한 구좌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한 구자,
라는 의미가 법원 땡땡 중고차 이런 데 광고가 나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가 한 구좌가, 한 구좌라는 의미가 뭐예요?
한 구좌가 한 그 딜러 이름을 통, 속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예, 어,
김이라는 이름이 한 구좌입니다.
아, 만약에 김 한 구좌고, 요새는 연예인 많이, 이름 많이 쓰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만약에 뭐 임재성을 썼다 그러면 임재성을 넣었다 그러면은 법원 땡땡 경-, 경매에 보면은 우리가 딱 광고를 보면은 여기에 메인에 여자 이쁜 사진하고
네, 네.
뜨잖아요.
네.
남자
뭐 무슨 아나운서 사진
뜨고
네, 아, 네, 네, 네.
거기에 임재성.
네.
전화번호 쓰고 그게 한 구좌예요.
그게 한 구좌입니다. 네.
아, 그러면 그, 그걸 보고 전화가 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잖아요.
네.
둘 다 다 티엠이에요. 티엠일 뿐이에요, 걔네들은.
둘 다 티엠일 뿐이고요. 네, 티엠이 가끔 가다가 출동까지 뛰는 경우가 있어요.
아, 전화 받는, 어.
아, 티엠이 출동을 뛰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거의 티엠이다.
네네.
그럼 티엠의 수익은 얼마 가져가는 거예요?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마진에?
네.
그걸 속이거나 하진 않아요, 거기서 또?
속일 수가 없는 게 마진이 다 공개가 되니까 그 예를 들어서 공유하는 방이 있어요.
어, 어떻게 공개가 돼요?
그 방에 오늘 마진이 이렇게 오 나와.
음, 텔레그램 이런 다- 단톡방 이런데?
네, 맞습니다. 네네.
아, 거기서 공유를 해요?
만약에 마진이 오백이면은 오늘 마진 오백이니까 알고 그렇게 알고 있어.
어.
그런 식으로 방 네네.
사수가 띄, 띄우겠네?
그렇게 들어가.
어, 어차피 사수 속일 수도 있잖아.
근데 출동 직원이랑 티엠 직원이랑 같이 연결이 돼 있어서 물어볼 수가 있어가지고 속일 수는 없어요.
어. 아, 속일, 아, 속일, 어.
아, 우리 속된 말로 양아치 짓거리는 안 하나 보네요. <laughs> 거기서는 또. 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 티엠이, 자, 우리가 간단하게 천만 원을 벌었다 칩시다.
네네.
그러면,
티엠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먹어요.
네네.
그러면 십 퍼센트를 먹었다 칩시다.
네.
그러면,
백만 원을 먹었어.
네.
그럼 구백이라는 마진이 생겼어요. 그러면
네.
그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구백에서 출동도 십을 가져갑니다. 거기서.
아, 십 퍼센트?
출동도 십을 가져가고 근데 출동이 보통 두 명이니까 백, 백 가져가고 칠백이 남잖아요.
백만, 음, 백, 백. 어, 어, 칠백.
칠백은 다 그 사수한테 오로지 다 들어가요.
팀장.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사수라는 거면 거기 상사 대표가 아니라, 어, 팀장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사수다. 그리고 이쪽, 이쪽 그다음에 탈, 촬영하는 친구가 저기 뭐야 김팀이 만약에 출동요원이다. 그러면 또 이 삼자가 이, 이 내 전화기가 티엠이다. 얘가 전화를 받아서 꼬셔갖고 오면 출동요원 두 명 보내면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을 주는 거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어, 저랑 좀 안면 있는, 어, 그 예전에 허위딜러 했던 친구가 하는 얘기는 정말 일을 잘하는 친구들은 뭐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받는다.
네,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아요?
어, 그럼 만약에 천을 벌었으면 사백을 가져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그 지금 이 앞에 있는 우리 딜러분은, 어, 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가 일을 했어요. 쭉 한 게 아니라, 맞죠?
네, 네.
근데 내가 이제까지 한 번을 치면서 허위 딜러들을 수십 명을 만났는데 젊은 친구들이 뭐 이십 대 초반 중반 아이, 아이들이 굉장히 고가의 옷을 입고 고가의 시계를 차고 고가의 차를 타고 다녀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차가 뭐 그랜저 아이지야, 뭐 에이치지, 뭐 아이지, 어떤 애들은 뭐 에이 세븐 이런 걸 타. 근데 그러면 걔네가 돈을 번다는 거잖아.
보통 그런 친구들은 이제 뭐 팀장급이라 보시면 되고요. 돈을 좀 많이 벌고 있는.
팀장들은 그럼 얼마를 벌어요?
팀장이 이제 사수라는
아, 그러면은 저한테 합의 보러 오는 애들이나 나랑 합의를 유-, 유도한 애들은 거의 팀장 사수급의 애들이니까 비싼 옷을 입었구나. 그러면 비싼 시계, 비싼 차에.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걔네들이 보통 얼마를 버는 거예요?
한 달에 평균적으로 이, 삼천은 버는 걸로 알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이, 삼천만 원?
네.
평균적으로.
네.
사장은 그럼 얼마 벌어요?
대표는 그것보다 더 배로 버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배로.
네.
왜냐면은 이 광고가 한 구좌에 사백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 딜러가 일했던 그런 회사 뭐 이삼십 명은 작을, 작을지 모르지만 팔십 명이 있다. 그럼 걔네가 한 구좌를 텄다 생각해봐.
네.
그러면 그게 열 구좌면은 사천만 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정말로 대행사에 입금하는 돈은 백이 되는지 이백이 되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네?
그건 정확하게 몰라요.
그러니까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네네.
그거 알 수 있는 거는 팀장하고, 팀장도 모르나?
그러면 그걸?
대표가 말을 안 해서, 네.
아,
그러니까 대표라는 사람은 오로지 그걸 먹는 거고, 또 그 통입금이라는 게 있다고 했죠?
통입금 이제 우리 사무실에서 너 우리 사이트에서 너 계정을 까게 해줄 테니까 우리 상 그 사이트로 입금을 해라.
어,
그런 비용이 있어요, 따로.
어. 그러니까 매달 오십만 원씩?
비용은 평균적으로 오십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달 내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네네.
아, 자, 그럼 손님을 만났어요.
네.
그러면 광고를 이제 만약에 법원 땡땡 거기에 보고 티엠에 전화를 또 만났어.
네.
그러면 이제 그 오기 전에 만약에 광명역에서 만났어.
네네.
그 손님을 만나려고 했어. 그러면 한두 시간 남았어.
네.
그러면 작전회의를 합니까?
네, 합니다.
만나서?
보통 티엠이 손님이랑 통화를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티엠이랑 통화를 다시 한번 해요. 그 출동 요원이.
어,
손님 뭐이 어떻고 어떻다.
텔레그램 보니까는 거기 다 공유하더라고요.
뭐 손님이
네.
몇 살이고
뭐 어디,
네, 맞습니다.
어디에 살고 뭐, 뭐 만약에 뭐 직업이 뭐다, 뭐 어떻게 생겼다.
네네. 네.
심지어는 사진까지 찍어서 보냈던데 그럼, 그럼 왜, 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보통 이 손님이 어떻게 생겼다라고 이제 그 사수가 알 수 있게 올려줍니다.
아, 사수가 어떻게 생겼다.
네.
음,
지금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오해할지 몰라도 허위딜러 하는 친구들이 나이가 보통 몇 살이에요?
네네.
대략
쪽으로.
적게는 이십 대 초반까지도 있고요. 많게는, 네, 맞습니다.
스물둘 하나. 예.
많게는 서른 살 중반까지도 왔어요.
아, 서른 중반까지.
네.
그, 그 사수가 아니라 출동요원이에요?
출동도 있고, 있고 보통 근데 그 나이 때 보면 다 사수가 많긴 많아요.
아, 그 나이 때는 사수.
네.
그 다음에 이십 대 초중반.
네네.
어... 자, 그러면은 그, 근데 그 친구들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술도 먹어보고 뭐 담배도 피, 피던가 뭐 했을 거 아니야.
그 아마,
네.
주위 사람들.
네네.
어, 뭐, 뭐 얘기하면 뭐 이 누구 땡땡
네네.
이, 예.
이렇게 다 피면은 죄의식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본인도 또 그 친구도 부모님이 있을 것이고 형제들이 있을 것이고 뭐 삼촌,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뭐 이모, 고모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네네.
그러면 젊은 친구들도 있고 나이 드신 분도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죄의식이 가져, 가져본 적은 없어요? 그, 그 친구들이 얘기할 때, 서로 얘기할 때, 야, 이거 좀 너무 많이 남겼다.
아,
아, 이게 미안, 좀 미안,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어, 있기는?
솔직히.
진짜 나쁘게 보면은 그 그냥 손님이 돈으로밖에 안 보인대요.
예. 아, 손님이 돈으로밖에 안 보인다?
네. 만약에 돈이 없으면은 아 오늘 그냥 뭐 뭐 똥 쌌다 이런 표현도 쓰고요.
어, 그냥, 아, 똥 쌌다.
네.
돈이 없, 없으면,
네.
활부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
아요.
그래, 그랬을 때
네, 맞습니다.
그런 경우에 손님들한테
그러면은 막 화도 내고요. 네.
얘기 들어보니까 막 오만 원, 십만 원 달,
오늘 수고했으니까 수고비를 달라.
달라고 이렇게.
너 때문에 오늘 수고했으니까.
아, 너 때문에 수고했으니까 사고비를 달라.
네.
아, 그럼 제의식은 별로 없는 거네.
있는 친구들이 보통은 짧게 하고 그만두고요.
아, 짧게 하고.
네.
메, 멘탈이 좀 강한 애들이 좀 오래 가겠네.
네, 보니까.
네, 맞습니다.
아, 멘탈이 강한 애들이. 그러니까 제가 뭐 제가 될지언정 나는 돈을 벌겠다.
네, 맞습니다.
예, 돈을 벌어서
자기 거기에 투자하겠다. 그리고 얘기 듣기로는 그 도박도 한다고 들었어요.
도박도 많이 합니다. 보통 토토나 뭐 도박은 잘 모르는데 보통 토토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토토. 어, 토토.
네.
아, 불법 토- 토토.
네, 샀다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그런 거. 뭐 바둑이 막 섰다 이런 거.
네, 네.
아, 지- 지네들끼리 모아서 해요?
모아서 하는 경우도 많이 봤고요.
아, 그리고 뭐 불법 토토도 하고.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어 많은 피해자들한테 피해를 주고 고통을 줘서 번 돈으로 그렇게 토토를 하고 불법적인 토토, 예, 게임을 하는 토토가 아니라 이제 불법
토토죠?
네, 네.
불법 토토. 저한테도 문자가 막 와요. 왜 문자가 오는지 모르겠는데, 예, 무슨 뭐 외국에서 뭐, 뭐 형님 이번에는 확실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 그거 다 삭제하고 하니까 그, 그런 식으로 돈을 쓰기 때문에 벌어도 벌어도 돈이 모자라겠네. 내가 봤을 때는. 그죠?
맞습니다.
어,
그러면 보통 한 사수를 대, 그 모시고 어, 보통 출동 요원들이, 그러니까 내가 만약 사수야.
네. 네, 네.
그러면 내 밑에 얼마나 있는 거야?
보통 좀 경력이 있는 사수들은요.
음,
티엠직은 한 두 명 정도 있고요. 그리고 출동직은 한 세네 명 정도?
아, 거의 두 명을 내, 내보내잖아요.
네. 만약에 세 명인 경우에는 만약 손님이 두 명이 오면은 두, 두, 이렇게 두 명을 한 손님 내보내고 경력자인 한 출동을 그냥 한 손님 맡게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러니까 일 정말 잘하는 내가 만약에 그 팀장이다, 어, 그런 사수다.
네.
이러면은 내가 내 밑에 출동이 한 열 명씩 둬도 상관없겠네?
상관없습니다.
대신 추- 그 사수는 그 광고 구좌를 한 구좌가 아니라 여러 구좌를
좋겠네.
네, 맞습니다.
그죠? 뭐 법원
땡땡 뭐 차주 직거래 땡 뭐 어쩌고 뭐 여러 가지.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럼 배너 광고도 그것도 한 구좌로 들어가요?
배너 광고는 광고료까지 들어가는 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배너 광고는 내가 봤을 때는 그, 그 사람 광고 대행사에 되는
거구나, 그러면.
그런 것 같아요. 일정 부분을 네.
광고, 그치?
광고비를 내고, 그러니까 오로지 내는 거는 그, 그거네. 그리고 광고비를 받으면은 그 광고 대행사, 그 광고 튼 사- 그 사이트
많은 사람들이
네, 네.
배너 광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뉴스 보면
뜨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걸로.
결국에는 다땡 내땡에서 돈을 또 많이 벌어가겠다.
맞습니다.
어?
팀장님 맞죠? 예. 자, 그러면은 사고가 터졌어요.
네.
만약에 그 나 같은 사람한테 걸리던 뭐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뭐 걸리던 아니면 손님들이 정말 진상 아닌 진상이 걸려가지고 환불이 들어와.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일을 처, 처리해요?